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다시 이 차입니다. 이 차. 이제 다시 연결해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나비, 꽃, 꽃. 어, 그라바우, 이 나무 이름이 그라바우, 꽃 이름이 어, 그라바우 떨어지는 거야. 이 열매 아니 꽃에 꽃. 나비도 많고, 나비. 자, 백, 백, 천삼백 미터 정도 가겠습니다. 예, 일 킬로미터 오십, 일 킬로미터 반 정도 좀 멀어요. 또 가겠습니다. 지금은 현재는 시간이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 예. 여기 다리네요. 네. 산이니까 캄보디아 산은 위로 올라가면 평평합니다. 네. 평평해서 아무리 산이 있어도 우리 느낌이 아, 산인지 아니면 산 밑에 있는지 아, 거의 알 수 없어요. 근데 밖으로 조금 산 끝에 나와야 그 알 수 있어요. 예. 돌, 돌, 돌. 예, 사, 아, 사암, 사암, 예, 사암돌, 사암, 예, 사암, 모, 모래돌, 예. 모래돌, 큰 모래들이 많이 붙었어요. 예, 사암, 여, 여기는 이끼들이 이끼, 예, 이끼, 이끼들이야. 그러면 여기 밑에는 사암, 아, 사암하고 모래돌들이, 예, 모래, 어, 붙어, 붙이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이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បនេះគេហៅថាក្បាលស្ពានឥឡូវយើងទាំងអស់គ្នាកំពុងឡើងទៅមើលទឹកធ្លាក់ក្បាលស្ពាន 여기 캄보디아는ក្បាល 캄보디아 말로는ក្បាលស្ពាន 하고 캄보디아 말 할 때는ក្បាលស្ពាន폭포. 저쪽은 힘들어서 여기 지름길로 가겠습니다. 예, 지름길로. 예. 나중에 제가 시간 되면 앙코르와트 유적지 다 찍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함구 위에 뭐 여기면 함구 위에 르트모 no writing on the stone. 돌 위에서 뭐 낙서거나 글, 글을 써거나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한국말로. 캄보디아 말로 함구 위에 르트모 함가 하지마 구 구가 낙서 위에 <laughs> 구 위에 한도 낙서예요. 트모가 돌 여기 삼 네. 그렇습니다. 예, 영어는 아까 no writing on the stone. 돌 위에서 글자들이 쓰지 말라고요. 예. 어떤 사람이 와서 자기 이름으로 자기 전화번호나 그렇게 적었대요. 이제부터 뭐 그냥 금지했습니다. 여기 천 미터 남았습니다. 벌레 소리 또 있네요. 보, 보이고 싶었다. 벌레 소리 보실래요? 보여드릴게요. 야, 짬띠. 어, 여기도 재밌어요.
이 소리들이 다 벌레 소리들이요. 자기 머리가 자기 입들이 이렇게 뜨르르 하면서 소리, 자기 입하고 어, 자기 입에서 그 나무 잎에서 때리는 거예요. 그런 소리가 이렇게 한 거야. 몇 천 마리 어, 개미가. 그러면 두 가지 개미 두 가지 있어요. 보세요. 잘 보세요. 여기는 풀개미, 나무 잎에서 사는 풀개미. 이 풀개미가 독이 없어요. 예, 나무 잎에 사는 풀개미. 여기도 캄보디아 사람들이 요리합니다. 먹어요. 이 개미가 어, 약도 있고, 만 소스, 소스. 돼지고기, 소고기 삶아서 찍으면 아주 맛있어요. 맛이 램, 램, 램. 식초처럼 식초 모양. 내 밑에는 개미는 안 먹어요. 사람 안 먹어요. 근데 어, 뭐 개구리 먹어요. 개구리, 개구리, 개, 개구리, 개, 개구리가 이 개미들이 먹어요. 예, 예, 많이 있습니다. 예, 보세요. 이 개미는 나무 잎, 나무 가지들이 죽은 나무, 죽은 나무 잎들이 먹어요. 예, 지금 먹고 있습니다. 이 개미들이, 이 개미. 여기 흰 개미, 흰 개미는 집들이 아주